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윤석열이가 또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네, 김건희 호칭에 발끈, 여사 호칭 붙여라 이랬다라는 것입니다. 이 김건희가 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이 줬던 이 고통을 생각해 보세요. 응? 이 김건희한테 여사라는 말이 나오냐? 응? 윤석열이한테도 대통령 소리가 안 나오고 이재명이한테도 대통령 소리가 안 나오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자들 얼마나 뻔뻔한 자들인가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이, 윤석열이, 문재인이, 뭐 이명박이, 박근혜, 저 전두환이, 노태우 계속 우리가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대한민국을 진짜 제대로 국민 주권 국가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소환제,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판검사, 경찰관, 국민소환제를 강력하게 외치고 경찰청장, 국민직선제를 외쳐야 됩니다.